우리 모두 찾고 있던 바로 그 사람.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알겠죠? 지금 여러분 얼굴을 옛날에 시골 안방에 가서 쳐다보면 전부 미스 코리아로 보여요. 어? 이뻐 보여. 왜? 간접 조명이야. 이런 등불 있어 없어? 옛날에 시골집. 호롱불 켜놨죠? 근데 방에 창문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런데 무슨 방문이냐면은 마루에서 노는 미닫이 문이 있어. 그게 종이로 돼 있어. 달빛이 비치면 그게 조명 역할을 살짝 해줘. 그러니까 방에 호롱불 잘 안 켜. 그 조명불 때문에. 그러니까 안에 있는 사람이 피부가 무지무지하게 좋아 보여요. 알겠죠? 예, 그래서 애를 많이 낳는다고 그래. 예. 그래서 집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대충 말해 그 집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안방이야. 근데 이쪽은 부엌이 있어. 여기 사랑방이야. 요게 마루야. 요게 작은 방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창문이 없어요. 알겠죠? 근데 여기는 장롱을 놔놔. 그렇다고 보면 되잖아. 여기에 미닫이 문이 있어요. 그리고 이 마루는 문이 없어. 그러니까 빛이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돌아오는 거야. 그러니까 간접 조명을 때려주니까 엄청나게 여자가 이뻐 보여요. 그런데 창문을 안 만드는 게 우리가 얼마나 지혜로워. 그러니까 모든 빛은 이리 돌아가지고 이리 꺾여 들어와야 얼마나 흐린 빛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농사 지면서 아주머니 얼굴이 완전 늙어 있어도 보면은 처녀 때 모습과 다른 바가 없어. 근데 밖에 밭에 가서 절대 여자를 안 쳐다봐. 왜? 수건을 뒤집어 쓰고 있으니까 보여? 안 보이지. 근데 밤에 잘 때만 보이는 거야, 얼굴이. 맞아, 맞아요. 그래서 예의가 바른 남자는 바깥에 햇빛 아래서 마누라 얼굴 똑바로 안 쳐다봐요. 왜? 피부가 다르게 보이면 안 되니까. 맞아, 맞아. 그냥 집에 가서 수건을 벗었을 때만 얼굴 쳐다보면 미 선녀처럼 보여. 맞아, 맞아. 근데 요새는 왜 이혼을 많이 하냐? 아파트가 어떻게 생겼냐? 아파트 이렇게 생겼죠? 요 마당까지 방이 생긴 거야. 여기가 안방이 돼버려. 여기가 안방이 되는 거야. 해가 일로 비쳐 안 비쳐? 창문은 되게 넓어. 그러니까 막 쳐다보면 마누라가 귀신처럼 보여요. <laughs> 전부 다 이혼이야. 못 산다는 거야, 전부. 아, 여기 해 비쳐 안 비쳐요? 근데 마누라가 어디 앉냐? 요 소파에 앉아, 주로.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해가 그냥 그대로 사람 얼굴을 다 보여줘요. 조명이 있어 없어? 없어. 그냥 해가 그러니까 여기는 아들들, 딸들 방이야. 그러니까 아파트가 이걸 안방으로 만들어줌으로써 국가 대통령이 집을 지을 때 모든 아파트에 이런 걸 명령을 해야 돼요. 안방은 요 부엌방으로 해라. 여기가 서북쪽이에요. 여기가 서쪽이고 여기가 북이야. 서북쪽에 안방이 들어가야 불면증이 안 걸려요.
여기는 동쪽이고 여기는 남쪽인데 이 방만 들어가면 불면증이야, 전부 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밤중에도 훤해. 여기는 창문이 없어야 돼. 서북쪽에 딱 들어가면 잠이 지절로 와버려요. 불면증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서북쪽에 가서 머리를 북쪽으로 두고 다리를 남쪽으로 두고 잠을 자면은 그냥 꿈속으로 가버려요. 보입니까? 네. 내가 앞에서 쓰니까 잘 안 보이네. 그런데 옛날 집으로 치면 마당에다가 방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파트는. 이 마당. 맞아요? 여기는 옛날에 안 만들어서 방을. 우리는. 디귿자로 이렇게 기역자로 했지. 이거 안 만들어서 여기는. 수도가에다가 방을 만들어 놓은 거야. 옛날 집이야, 수도가야. 그러니까 이 방에 들어가는 사람마다 부부싸움 일어나고 이혼하고, 이혼이 아파트가 생기고 나서부터 급증한 거예요. 이런 주택에 우리 구조가 이랬거든. 맞죠? 네. 그리고 이런 집이 아니도 단독주택이 이렇게 생겼다 할 때는 안방을 어디다 둬야 돼요? 서북쪽에. 서북. 근데 옛날 우리 조상들은 요런 집을 지어놓고 이거는 식모한테 방을 주는 거야, 이걸. 옛날에 그래서 그랬어요. 요새는 자식들한테 줘요. 그러면 자식이 눈이 나빠지는 거예요. 엄마 아빠는 여기 있어도 눈이 안 나빠져. 책을 안 보니까. 그런데 학생들한테 이런 방을 주니까 뒷방을 주고 엄마 아빠가 여기 사니까 애들은 눈 나빠지고 엄마 아빠는 책 안 보고. 그게 뭐 하는 짓입니까? 맞아, 맞아요. 애들은 눈 나빠지고 엄마 아빠는 이혼하고 아주 집이 제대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대통령이 되려면 국민들의 집 짓는 것까지도 신경을 써줘야 되는 거야. 풍수 표준 도면을 대통령이 공시해줘야 돼. 국가의 풍수 표준 도면. 집 지을 때는 절대 여기다 안방 놓지 마라. 애들 방 뒤에다 전부 넣어가지고 애들 눈 병신 다 만들어놨어. 그거 와서 불 켜고 앉아가지고 책 보니까 골방에 애들 뒷방에다 전부 넣어놔니까 애들 고등학교 졸업할 때 눈이 다 나빠져. 안 그렇습니까? 네. 애들은 밝은 데 갖다 놔서 책을 봐야 눈이 안 그려요. 엄마 아빠는 맨날 밖에 나갔다 밤중에 여기를 기어 들어가. 근데 애들은 여기서 공부하고 앉아있단 말이에요. 되겠어요? 그 여러분들은 거꾸로 월매 같은 짓을 계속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춘향이 같아야지. 알겠죠? 네. 춘향이와 이도령은 헤어진 적이 없어. 맞아, 맞아요. 근데 막 동네 사람들이 저 춘향이 저건 이제 죽었다. 저 이도령 저거는 거지가 돼서 돌아왔다. 이러고 소문이 나요. <laughs> 알죠? 네. 요거 하나 잘 알아두세요. 네. 그리고 현관은 서쪽이 됐든 남쪽이 됐든 관계없어.
현관은 어디로 돌아간 게 없는데 사주에 금이 없는 사람은 서쪽에서 돌아오면 돈이 생기고 좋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알아서 하면 되는데 방 위치는 언제나 서북쪽이 좋아. 그럼 부엌은 어디가 좋아요? 여기가 부엌이 돼요. 알죠? 네. 북쪽에. 부엌이가 여기는 부엌에서 요 칸막이는 없애야 되겠죠. 그죠? 그래 여기에 뭐 하나 갖다 놓으면 여기에 식탁이 놓여지는 거야. 맞죠? 네. 이렇게. 그래서 그러면 이쪽에 화장실은 전부 북쪽으로 둬야 돼요. 맞죠? 네. 가능하면 북쪽으로. 여기도 이쪽에 화장실 있으면 이쪽에도 둬야 되겠죠. 그죠? 네. 세탁기도 이쪽에 여기 세탁기 방이 여기 있어야 되고. 에? 그러니까 물은 전부 북쪽으로. 여기는 물을 두면 안 돼. 여기다 안방에다 화장실 여기다 안방을 해놓고 여기다 화장실 넣으니 되겠냐고. 그러니까 애들은 여기 화장실 와도 되고 애들 화장실 여기 하나 넣어줘도 관계는 없어. 알겠죠? 그러나 물은 전부 북쪽으로 배치하는 게 좋다. 알겠죠? 네.